안녕하세요. 저는 한밭대학교에 다니고 있는 일사학번 이채린가지장입니다. 세바시라는 이름이 세상을 바꾸는 시간이라는 뜻인데 저는 저의 세상이 바뀌었던 일에 대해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는 디에프씨에 들어오기 전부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저희 집은 친가도 기독교 집안이고 어머니도 기독교인이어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어, 교회 다니는 것이 익숙했습니다. 많은 모태신앙 친구들처럼 나의 신앙보다는 부모님의 신앙으로 교회에 나갔고 그냥 익숙함과 습관으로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님에 대해 더욱 알려고 하거나 나의 신앙에 대해 깊게 생각해보는 그런 진지함 없이 그저 막연한 믿음을 가지고 교회에 다녔었습니다. 그랬던 제가 재학, 대학생이 되었습니다. 대학 입학 후에 몇 주간은 제게 무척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낯선 땅에서 부모님과 떨어지게 되어서 향수도 있었고 학교에 잘 적응하지 못해 우울증도 있었습니다. 기숙사에 누워있으면 그냥 손목을 그으며 편하게 죽을 수 있지 않을까? 사는 것이 더 힘든데 이런 곳에서 내가 왜 살고 있어야 할까? 그냥 편하게 죽고 싶다라는 생각들을 자주 하면서 심한 우울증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하루는 과에서 필수적으로 해야 하는 상담 때문에 기숙사 밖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상담을 하면서 상담해 주시는 분께서 동아리 활동을 추천해 주셔서 동아리에 들자는 마음을 먹게 되었고, 전 어렸을 때부터 대학 오면 꼭 하고 싶었던 동아리인 테니스 동아리를 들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어, 상담실 밖으로 나오자마자 결단한 것을 실행하기 위해서 한밭대학교 원형광장으로 테니스 동아리 포스터를 찾으러 나갔고, 테니스 동아리 회장님 번호를 보면서 받아 적고 있었습니다. 그때 옆에서 누군가가 저를 뚫어지게 쳐다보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무시했지만 그분이 가까이 다가와서 동아리 찾으시냐고 디에프씨라는 동아리를 소개하고 싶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평소에 거절을 못하는 편이 아니라서 그런 상황에서 아, 괜찮습니다. 저는 관심 없습니다. 라고 매우 잘 거절할 수 있는 사람인데 그날따라 저의 마음이 선해져서 거절하기보다는 한번 들어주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거절하지 않고 쭉 그 사람의 말을 들었지만 소개를 들으면서도 끝나면 거절해야지 라는 마음으로 거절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다 듣고 디에프씨라는 동아리와 함께하지 않겠냐고 물어보실 때 또 다시 제 마음이 선해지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동아리원들이 학교 식당에 있는데 보러 가지 않겠냐, 동아리 방에 구경 가지 않겠냐, 가입원서 쓰지 않겠냐라는 제안들에 준비했던 거절의 대답이 아닌 네라는 대답들을 하게 되었고, 바로 그날 가입원서를 쓰고 동아리 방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디에프씨를 소개해 주셨던 그분이 바로 지금 한밭대 담당 선교사님이신 이재학 선교사님이셨고, 그날을 계기로 지금까지 이렇게 디에프씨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경험한 디에프씨라는 동아리는 환영해주는 공동체였고 신입생들에게 엄청난 관심을 주는 동아리였기 때문에 그 전까지 학교 부적응자였던 저를 학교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디에프씨는 저에게 즐겁고 편안한 공동체였기에 그 후로 자주 샬롬실에 방문하였고 대부분의 시간을 동아리 활동으로 보내면서 가지장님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가지장님들의 모습들을 보게 되었고 신앙적인 이야기도 많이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디에프씨의 여러 모임들을 통해서, 가지장님들을 통해서 일요일에만 교회 가던 선데이 크리스천이던 제가 전도라는 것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제가 제자 낳는 제자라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왜 캠퍼스에서 복음을 전해야 하는지 어, 그런 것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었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도 하나님에 대해 궁금하지 않았던 제가 주를 더 알기 원하고 더 깊은 관계를 가지기 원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울증이었을 때나 지금이나 전 똑같은 학교를 다니고 있고 학교 가면 같은 친구들을 만나고 같은 학과 전공 수업을 듣습니다. 제 주변 상황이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대학 생활에서 달라진 것은 디에프씨를 통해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난 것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으로 인해서 저의 세상이 바뀌었고 같은 것에 대해서도 보는 것, 듣는 것, 느끼는 것이 모두 달라졌습니다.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던 삶에서 의식하게 변화되어졌기 때문입니다. 요즘 학교에서 동아리 홍보를 나가고 전도를 나가면 어, 많은 사람들이 그냥 지나치거나 거절합니다. 그저 행사 한번 참여하고 이야기 한번 들어주는 것인데도 시간이 없다면서 관심이 없다면서 피하고 싫어합니다. 디에프씨에 들어오기 전에는 전도해본 적이 없어서 낯선 사람한테 다가갈 일도 거절당할 일도 없었는데 이곳에서 참 많이도 거절당했습니다. 욕할 수도 있다면서 거절하는 사람, 생사를 들어주는 친구를 조롱하는 사람, 또 저, 복음을 전하고 있는 저의 모습을 사진 찍는 사람 등 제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면 당이지, 당하지 않아도 될 거절과 조롱들을 받아보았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박해를 받는 것이 복이라지만 솔직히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지금도 거절당한다는 것이 그리 기분 좋은 일은 아닙니다. 옛날에는 어차피 이걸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도 아니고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굳이 이렇게 복음을 전해야 할까, 효율적이지 못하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내가 싫지 않은 것, 편한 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내가 무엇을 하는 것을 기뻐하실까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기 때문에 저의 가치관과 의식이 변화되었기 때문에 거절이 싫더라도 복음을 전하러 나갈 수 있습니다. 거절당한다는 두려움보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기쁨이 더욱 크기 때문입니다. 전혀 기쁨을 누리지 못할 상황에서 기쁨을 누리는 변화를 경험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저의 세상이 하나님으로 인해 바뀌었듯 여러분의 세상도 하나님으로 인해 바뀌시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